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김해뉴스 홍영서입니다. 김해시 허성곤 시장은 오는 27일부터 11월 5일까지 세계 시립도서관인 칠암, 진영한빛, 장유를 순회하며 아동권리 인식 향상을 위한 ‘그리다 100가지 말 상처 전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행사는 국제구호개발단체인 세이브더칠드런이 창립 100주년을 맞아 아이들에게 상처 주는 말 100가지를 선정하고 그 말을 들었을 때 느끼는 감정을 그린 아이들의 그림을 활용한 기획전시입니다. 지난 8월 아동친화도시 김해 사업의 일환으로 김해시청사 내에서 이루어진 전시와 연계한 이번 행사는 아동과 부모의 이용이 활발한 도서관에서 진행돼 더 높은 효과가 기대되며 전시 일정은 27일부터 10월 8일까지 칠암도서관을 시작으로 10월 12일에서 22일까지 진영한빛도서관, 10월 26일에서 11월 5일까지 장유도서관 순으로 진행됩니다. 배선영 인재육성지원과장은 아이들의 시선으로 표현한 전시를 통해 우리 아이들의 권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시는 지난 2월 경남 최초로 아동친화도시로 인증받았으며 시립도서관들은 다양한 아동 대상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아동친화도시 김해 위상 강화에 노력하고 있습니다.